지난 편에 간략하게 국내 전시 컨벤션 센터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국내외 전시장과 전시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전시장은 코엑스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한국 수출상품 전시와 국제박람회 개최 목적으로 건립한 한국종합전시관이 그 시초입니다. 그렇다면 비수도권 최초의 전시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대구의 엑스코입니다. 엑스코는 대구시 북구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일 년 사월 개장하여 지방 최초로 개관한 국제 규모의 전시 컨벤션 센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엑스코의 전시장은 두 배로 확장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울산 컨벤션 센터는 이천이십일 년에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울산 컨벤션 센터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활용할 수 있는 시설로 조성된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이외에도 각 지역을 대표하는 전시 컨벤션 센터의 존재와 크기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축, 신축되는 전시 컨벤션 센터는 대한민국의 마이스 산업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전시 문화가 가장 발달한 독일에는 사십구만 제곱미터의 크기의 거대한 전시장이 존재합니다. 중국 상하이에는 사십만 제곱미터 크기의 상하이 국립 전시 컨벤션 센터가, 선전시에는 사십만 팔천 제곱미터로 아시아 최대의 전시장 선전 월드 전시 컨벤션 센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전시장은 어떤 전시회로 채워질까요? 엑스코의 경우 물, 첨단 의료, 미래형 자동차, 에너지, 로봇과 스마트 시티 등 대구시의 신성장 동력 산업을 전시를 통해 구현하고 있습니다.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 대구 국제 미래차 엑스포 등 특화 전시회를 성공적으로 기획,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경상북도의 칠 대 핵심 산업 분야를 전시회로 구현하여 해당 산업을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전시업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십구로 변화된 미래의 전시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네, 그 안녕하세요. 저 엑스코 사업본부장 김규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그 어려운 상황이 지금 단기적으로 극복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예상하에서 어떻게 해야지 우리 전시업계가 같이 동반해서 살아갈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참 저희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보이는 그 어떤 미래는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기술을 잘 접목을 해서 어, 이런 어려운 여건에서도 전시회를 그 어떤 인원의 제한을 가지고도 전시회 효과를 예전만큼 낼 수 있는 방법에 몰두하는 것이 하나의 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오프라인 전시회는 제한된 인원, 꼭 오셔야 될 브이아이피 고객들, 맞춤형 고객들 위주로 초청 케이스로 전시회를 개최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어떤 사회적 거리두기의 지침을 지키고 그렇게 개최한 전시회를 한 달 정도의 노출을 통해서 어, 오시지 못하는 그런 참관객이라든가 꼭 보셔야 될 해외 바이어들에게 그런 전시회 내용의 콘텐츠가 계속 노출됨으로 인해서 전시 효과를 그 좀 더 어, 올리자, 이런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 기술이 지금 많이 발전되어 있고, 특히 그 온라인 플랫폼이 지금 상당히 이렇게 많이 그 개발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적절히 잘 조화를 하면 현재의 기술로도 얼마든지 실시간 스트리밍도 가능하고 또 유튜브라든가 이런 방송을 통해서도 충분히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주안점을 두고 하면은 전시업계들도 일정 부분 살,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전시장이라는 입장에서는 순수한 온라인 상담보다는 쇼케이스 정도로 해서 전시회 자체도 개최하면서 전시회 개최하는 기간 중에는 초청된 바이어 중심으로 상담을 하고, 또 그런 내용이 그 스트리밍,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라든가 또는 한 달 정도의 노출된 시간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바이어에게 접촉이 될 수 있는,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현재로서 저희가 구상하고 있는 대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지금 뭐 사실 웃고 있지만 속으로 다 속으로 타들어가고 있고, 어 지금 아마 폐업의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아, 희망찬 메시지라고 하면은 저는 과거를 좀 더 좀 되돌 그렇게 떠오르게 해주고 싶어요. 이천팔 년도 그 리만 브라더스, 또 그 이전에 아이엠에프 위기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절망에 빠뜨렸습니까? 그렇지만은 그거 다 극복했거든요. 근데 극복이라는 것이 똑같은 방식으로 극복을 한 것이 아니라 지나고 나서 보면 우리 어떤 산업의 패러다임이 한 단계 더 바뀌었습니다. 그렇다고 산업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의 이 위기가 어쩌면 몇 년 뒤에는 아마 엄청난 그 어떤 도약을 위한 하나의 밑거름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시기에 잘 좀 견뎌내고 또 새로운 기술을 잘 더 체화시켜 가지고 개발을 하게 되면 반드시 더 큰 퀀텀 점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냅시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국제미래자동차 엑스포를 담당하고 있는 전시 일 팀 이정호 과장입니다. 아이디 예나필름님께서 어, 대구에서도 모터쇼가 개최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요. 사실 이미 모터쇼 이상의 미래자동차들을 전시하는 행사가 바로 엑스코에서 매년 시월 말에 대구국제미래자동차 엑스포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어, 국내 현, 현대차, 기아차, 르노삼성, 쉐보레, 그리고 테슬라, 아우디, 푸조, 디에스까지 친환경 전기 수소 차량부터 프랑스 나비아, 그리고 국내 언맨드 솔루션의 자율주행 셔틀과 어, 부품사들의 기술력을 결집한 컨셉트카 차량까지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작년 같은 경우도 현대모비스에서 엔비전이라는 자율주행 컨셉트카를 선보였고, 엘지그룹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된 차량도 전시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또한 다양한 볼거리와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각종 부대 행사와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다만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기업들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 중심의 디지털 박람회로 전환하여 시행될 예정이라서 어, 조금 아쉽겠지만 일반 참관객들의 참가는 제한적입니다. 어, 내년 시월에 엑스코 제이 전시장에서 더욱 크게 개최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